안녕. 내 이름은 찬멍이. 난 강아지다. <laughs> 어?
안녕, 내 이름은 엔멍이. 나도 강아지다, 멍멍.
<laughs> 안녕. 오랜만이야.
어, 있잖아, 찬멍아.
어,
정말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 아, 뭐야, 갑자기 무슨 일이야? 어?
어, 있잖아, 내가 저번에 뿌띠어멍을 봤거든?
어, 어, 어. 아, 뿌띠 허멍.
어, 뿌띠어멍이 개장수한테 끌려가는 걸 봤어.
어, 어, 어. 개장수한테 끌려갔다고?
어, 어떡하지?
잠깐만, 어떡하냐, 이거? 개장수, 잠깐만. 그런 뿌멍이 어떻게 된 거야?
모르겠어.
아, 이거 우리가 구해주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어떡하지? 응.
잠깐만, 어떡하냐. 어.
그러니까 큰일 났다고.
자, 그 뿌멍이가 있던 곳이 어디였지? 뿌띠 허멍이. 집이 어디더라?
뽀멍이 항상 여기 있었잖아.
아, 맞다, 여기 있었지? 아, 그러다가, 잠깐만. 이러다가 우리도 같이 잡혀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보다 우리 친구 어떡하냐.
어, 뽀멍이 없어서 너무 심심하다.
<laughs> 그러게. 우리 그러면 한번 다음에 개장수가 또 이게 올 거 아니야. 그러면 그때 우리 같이 미행하자.
어, 어.
어때?
그러다 잡혀 먹으면 어떡해.
어. 아니, 무섭긴 해도 그래도 친구를 딱 구하러 가는 거지. 어때, 어때, 어때?
좋아, 좋은데.
그래. 어.
찬멍아, 나 버리면 안 돼, 멍.
아, 뭔 소리야. 절대 안 버리지.
너는 나 버리고 갈 것 같다, 멍.
아, 아니야. <laughs> 우리 그럼 일단 개장수 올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니까 여기서 놀고 있자.
나 배고프다, 멍.
어, 우리 그러면 음식물 쓰레기 뒤지러 갈까?
좋았다, 멍.
좋아, 멍멍멍. 우리는 길거리에 <laughs> 강아지들이지.
멍멍멍.
<laughs> 내가 저번에 엄청 음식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집을 발견했어.
아, 진짜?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어떤 집이냐, 멍?
거기가 무슨 레스토랑이던데 사람들 맨날 남기나 봐. 맛없어서.
아, 우리 맛없는 거 먹나, 멍?
어? 아니, 사람들은 맛없을 텐데 우리는 맛있을 거야. <laughs> 망망망망.
망, 기쁘다, 멍.
거기 막 그리고 주인이 우리 막 챙겨주더라고.
아, 음식물 쓰레기 주냐, 멍?
어. 그래서 거기 소문나기 전에 빨리 갔다 와야 돼. 나중에 고양이 들어오면 엄청 골치 아플 거야.
아, 맞다, 멍. 빨리 가자, 멍.
그치. 요거머리거든? 음식물 쓰레기가 나올 시간이야, 이제. 새벽이니까.
아, 맛있겠다, 멍.
아, 벌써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골목에 있었는데?
찬멍아, 찬멍아, 너, 목 안 한 지 얼마나 됐어?
왜? 어.
너한테 냄새 난다, 멍.
목욕 안 한 지 한 3년?
아, 더럽다, 멍.
왜? 나 집 나온 지 3년 됐단 말.
우리 절구해.
너 얼마 되는데?
나 5년 됐다, 멍.
<laughs> 야, 냄새 쩐다, 너.
<laughs>
<laughs> 여기, 잠깐만. 여기 나무 밑에 쓰레기 항상 버려져 있었는데 이상하다?
어, 없잖아.
잠깐만, 이거 고양이들이 벌써 가져왔나 봐. 이거 소문났네, 벌써.
정말 도움이 안 되는 친구다, 뭔.
아니, 얼마 전에 빙양이가 여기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응.
그래서 나 모른 척 했는데 벌써 고양이 세계에 소문이 났네 여기.
아, 절레절레.
아, 정말 빙양이. 에잉. 여러분 우리 딴 데 찾으러 갈까? 나 너무 배고프다. <laughs>
나도 배고파. 우리 뿌멍이는 밥을 먹고 있을까?
뿌멍이? 그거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먹고 있지 않을까?
먹힌 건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어.
풀죠?
뿌멍이는 말랐잖아. 그래 그래.
아, 맞아. 뿌멍이 말랐어.
나같이 뚱뚱한 강아지가 먹히는 거지.
아, 천멍이는 위험하겠다.
아니야.
잡혀가자마자 먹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나는 달리기 빨라서 그만 달려. 봐봐, 나 달리기 빠른 거. 자,
기다려봐. 쫓아간다.
그래.
잡는다.
우리 오늘 그럼 술래잡기 하고 놀까?
좋아.
여기도 점프.
잡히면.
안 돼!
아, 잡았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설마 사람들이 우리 잡으려고 해놓은
덫인가?
그런가 봐.
어, 대박.
뭐지?
그 뿌멍이,
사람들이 여기서 막 뭐 동그란 거 들고 막 뭐 치더라고, 여기서.
동그란 거 들고 친다고? 오,
배드민턴이란 게 우리들 덫을 말하는 건가 봐.
어, 어, 어. 아, 다행이다.
그치, 내가 꺼내줬어. <laughs>
고마워, 천멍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벌써 새벽이네. 우리 아침 온다. 여기서 자고 있자 우리.
좋아.
그래, 사람들 안 오게 여기 구석에서 자고 있으면 사람들이 뭐 아무것도 몰랄 거야. 자. 배고파. 아유, 일어났다. 아, 엔멍아. 어? 잠깐만. 엔멍이가 어디 갔지? 엔멍아. 아, 또 굴러가. 잠깐만. 이상하다. 분명 여기까지 있었는데? 뭐야, 이거? 헉, 잠깐만, 설마. 어제 말한 개장수가 엔멍이를 데려갔나봐. 안 돼. 하하. 내가 지켜줬어야 되는데. 그래, 새벽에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리나 했어, 어디서. 아, 큰일 났다. 나 이제 어떡하지? 하, 혼자서는 살아남기 힘든데 말이야. 하, 이틀 새에 친구 두 명이 사라졌어. 안 되겠다. 이거 내가 개장수 있는 데를 찾아가서 친구들 구해야겠어. 아, 부들부들. 아, 어디로 간 거야 이거 얘네. 아, 그럼 잠깐만, 냄새를 맡아서 개장수 찾아가 볼까? 잠깐만. 저 위다. 우리가 어제 레스토랑 갔던 쪽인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이 냄새를 따라가면은 우리 친구들을 구할 수 있을 거야. 엔멍이 냄새 나잖아. 좋았어. 아, 근데 개장수가 어디에 있을라나? 잠깐만. 냄새가 여기서 끊겼잖아. 어떻게 된 거지 이게? 그래, 이 주변을 좀 뒤져다 보면은 엔멍이랑 뿌멍이가 있을 거야. 그래, 난 할 수 있어. 아, 힘들다. 오랫동안 찾아봤는데 도저히 냄새도 안 나고 목소리도 들리지 않아. 아, 일단 여기 마지막, 어휴, 못 올라가는구만. 아유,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나서 결정을 해야겠다, 여기.
잠깐만. 이 냄새는 뿌멍이와 엔멍이의 냄새가 나잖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여기 어디냐? 잠깐만. 저기 뿌멍이! 잠깐만, 저기 개장수도 있는 것 같은데 엔멍이다. 엔멍아. <laughs> 엔멍, 어머, 어머, 어머. 강아지들 왜 저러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머, 다 강아지들이 미친 것 같은데. 역시 개장수의 힘은 무섭다. 이러면 안 되겠어. 그러면 무기를 찾아서 개장수를 좀 혼내줘야겠는걸? 좋아. 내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지. 내가 팔 벗고 나선다, 내가. 어디로 가야 될까? 무기를 구할 곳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 여기 다 막혀있네. 어떡하지? 그럼 이쪽으로 갈까? 그래, 이쪽으로 가면은 저기 쓰레기장에 있는 것 같으니까 쓰레기장에 가서 무기를 좀 구해보자. 저 강아지 불쌍해서 어떡하냐. 정말. 어휴, 어휴. 근데 무기가 어떤 게 있을까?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여기 다 화난 거 뭐야? 뿌멍아! 아이, 뿌멍이네, 뿌멍아. 뿌멍, 강아지 벌써 탈출한 강아지도 있고. 여기 이쪽에 있구만. 이거 없을까? 잠깐만. 잠깐만. 이것은 무기! 좋았어. 이걸로 저기 있는 개장수를 좀 때려줘야겠어. 개장수, 야! 죽어라! 죽었다.
어,
쓰러 기절했다. 엔멍아!
아, 찬멍아!
너 괜찮아?
찬멍아, 이 멍멍이들 니 괴롭혀.
야, 이제 이쪽으로 나와. 이 멍멍이들, 못돼 멍멍이들.
찬멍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문 닫았다, 문 닫았다.
나도.
얘네들 내가 처치해줄게. 기다려봐. 이거 화났어.
안 돼, 그러지 마.
얘네 화났어.
그러지 말라고. <laughs>
왜? 어?
얘네 착한 애들이야.
아, 그래? 얘는 눈이 화난 것 같은데 아니야?
오, 화났어?
아닌가 봐. 원래 이렇게 생겼나? 미안해, 얘들아. 잠깐만, 뿌멍이는, 잠깐만, 근데 괜찮아? 개장수한테 끌려갔었잖아.
저기 있잖아, 괜찮아. 저기 닭 아저씨가 밥도 주고 목욕도 시켜줬어.
잠깐만, 이쪽으로. 쟤네 너무 시끄럽다, 강아지들이. 어휴. 뭐, 밥을 줬다고? 그거 다 살찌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야, 우리 입양 갈 수도 있대.
어? 입양할 수도 있다고?
응, 응.
그게 무슨 말이야? 저 개장수 아니야?
아니, 개장수인지 모르겠는데 우리를 많이 이뻐해줬어.
아, 진짜로 막 때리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었어?
응, 그런 거 없고 쓰담쓰담 해줬어.
잠깐만. 그러면은 개장수가 아니라 이거 유기견 보호하는 사람 아니야, 이거?
뭐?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우리 밥 주고 이뻐해주면은 개장수가 아니잖아. 잠깐만. 아유, 죄송해요. 제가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뿌멍이는 안 나오고 저러고 있는 거구나.
뽀망이는 저 아저씨랑 산대.
아, 진짜? 아이, 그러면 내가 완전 오해했네.
응.
아, 미안해서 어떡하나?
근데 여기 강아지들이 다 팔짝팔짝 뛰어.
자, 배고파서 우리가 보고 싶어서 그랬나봐. <laughs>
어, 우리 반겨주는 건가?
아, 그래? 그럼 뿌멍이는 여기서 산다고 하니까 우리 둘이 원래 있던 곳으로 갈까?
좋아!
그래, 가자. 여기 되게 멀더라고.
어, 여기 어딘데?
어,
아, 그때 자고 있었는데 넌 너무 무거워갖고 못 데려간 것 같더라고.
어. 내가 무거워서? 아, 그런 거였어?
응, 응.
아, 나는 개장수인 줄 알고 엄청 막 혼내주려고 이 칼도 막 들고 갔지, 구해서.
어, 그랬어?
<laughs> 어. <laughs> 어때? 나 의리 있는 사람이지?
우리는 있네. 그래서 먹을 거는?
먹을 거 없는데?
아, 나 그러면 걸로 갈래.
<laughs> 아, 거기 맛있는 거죠?
어.
아, 그럼 나도 갈래. <laughs>
<laughs> 거기 근데 가면 영원히 우리 빠빠이 해야 돼.
왜?
등에다가.
아, 입양되면? 우리 아마 근데 비슷하게 생겨서, 아, 내가 좀 더 귀엽긴 하지만 같은 곳에 입양되지 않을까?
응, 응.
아, 아.
뭔 소리야.
<laughs> 왜?
내가 더 좋은 집에 입양돼야지. 망.
어이없어 정말. 내가 다 귀엽거든. 아잉 정말.
기가 막혀.
<laughs>